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해 보기 위해서 어, 종목들 가지고 왔고요. 오늘도 어, 방송 끝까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좋은 종목들 보고 있고요. 우리가 어, 지금 현재 보너스로 보너스 종목으로 운영하고 있던 종목들이 또 슈팅이 또 나왔어요. 그죠? 시선 에이아이죠. 어, 씨유박스였습니다. 씨유박스. 요거 어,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인데 바로 날아갔어요. 어제 바로 상한가를 찍었죠. 그래서 어제도 수익을 내고 보시면은 어제 이게 오늘 저기고요. 어제도 수익을 내고, 그죠? 이렇게 어제도 수익을 내고 오늘 이어서 계속 이렇게 어, 추격을 했는데 바로 또 수익이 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도 끝까지 시청하시면 보너스 종목, 아, 우리가 엑스페릭스, 협진, 그죠? 이런 애들 다 수익을 냈었는데 내고 나서 바로 갈아탔거든요. 시선 에이아이로. 근데 얘도 바로 지금 삼십 퍼센트가 바로 올라가 버려서 어, 또 이번에 신규로 갈아탈 거예요. 아시겠죠? 어, 단기 삼십 퍼센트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어, 신청자분들에 한해서 이 무료 카페 공, 공유해드리고 있죠. 여기 무료 강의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링크도 함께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방송 보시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음, 참여하시면 보너스 종목과 함께 이 링크까지 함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어, 우리가 주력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 바로 시노펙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시노펙스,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혈액투석기였죠. 혈액투석기인데, 자, 육십 년 동안 수입에 의존해 오던, 수입에 의존해 오던, 어, 의료기기였는데, 어, 이천이십 년에 어떻게 했어요? 어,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국산화에 성공을 해서 지금 첫 번째 모로코로 수출이 이루어졌고요. 어, 삼백팔십육만 달러라고 하죠. 지금 현재 미국과 중국, 일본 등에서 대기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왜? 자, 기존에 수입했던 수입 물품과 시노펙스에서 개발한 혈액투석기를 비교 분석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요 분석 데이터가 지금 나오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어, 많은 이 의료기기 쪽에서 어, 좀 수주를 좀 기다리고 있다. 이러한 어, 내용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재건주로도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젤렌스키가 나토 가입 포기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러시아가 보유하고 있는 그 이 지역 땅 포기하겠다, 이런 이야기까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재건 이슈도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시노펙스가 자, 재건주에 왜 엮여 있나요? 바로 필터, 필터입니다. 필터. 반도체 필터와 정수 필터죠. 그래서 십에서 십오 나노짜리 정수 필터를 개발을 했는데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의 첫 번째 단추는 식수 공급이 될 것이다 라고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건 관련주와도 엮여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체크 포인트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재건 이슈와 함께 그리고 혈액투석기, 의료기기까지도, 그리고 에프피씨비라고 하는 연성회로 기판이죠. 연성회로 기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시노펙스라는 종목 반드시 관심을 좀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신사업 성장 잠재력을 주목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에서 개발한 이 혈액 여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관련되어 있는 육십 년 동안 수입을 해오던 것을 국산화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다. 자, 시노펙스의 현재 주력 사업 연성회로기판 말씀드렸죠? 얘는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금력을 책임지고 있는 섹터가 바로 이 에프피씨비라고 하는 연성회로 기판 사업이 될 거고요. 여기에 따라서 필터 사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보시면은 인공신장, 혈액 여과기 등 미래 주력 성장 사업으로 키우고 있다. 시노펙스에서는 미래의 주력 사업으로 이 혈액 여과기, 혈액 투석기라고 합니다. 음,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지금 키우고 있다. 많은 투자를 이뤄내고 있다라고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반도체 케미컬 필터 국산화에 또다시 성공을 하면서 이번에 인증 절차가 완료가 되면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에 공급될 예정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필터 관련되어 있는 이슈, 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대한 이슈, 에프피씨비 연성회로 기판에 대한 이슈, 그리고 바로 혈액 여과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까지도 나와 있는 종목, 바로 시노펙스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 상승 모멘텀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해서 연구원 및 어떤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을 놓쳐서 되겠습니까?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지금서부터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자, 고점인 만 사천 원 부근에서 사천칠백 원까지 하락이 이루어졌어요. 하락한 이후에 주가는 우상향으로 추세를 틀어놓았는데 우상향으로 틀어놓은 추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어 있어요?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다. 굉장히 중요한 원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즉 거래량이 동반되며 상승하고 있는 것은 긍정의 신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요 자리예요. 중요한 자리. 제가 볼 때에는 자, 요 자리. 자, 즉 만 원 부근까지는 현재 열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이 나왔을 때 팔천 원 부근에서 한번 저항을 맞고 단기 조정이 이루어진 다음 추가 상승 시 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어, 개인적인 목표가 설정까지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네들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유통 물량 자체가 어, 칠천칠백만 주짜리입니다. 자, 하단에서 삼천오백, 이천팔백, 이천사백 각각 의미 있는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서의 추세를 체크해 놓으시고 이 추세 라인을 지지를 맞아, 맞아가면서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으니 여러분들 꾸준한 관심을 가지시면서 매매에 임하셔도 되겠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제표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재무 영업이익 증가하고 있고요. 자, 매출액 또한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컨센서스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떠한 상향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부채 비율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을 줄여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긍정적인 신호이죠. 자, 다만 아쉬운 점은 배당을 주지 않고 있다라는 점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증자한 적이 없어요. 이렇다 보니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 바로 시노펙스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항시 말씀드리는 것들 중에 한 가지가 종목을 매매하실 때에는 반드시 세 가지를 체크하세요 라고 권고해드리고 있어요. 첫 번째 뭡니까? 적정 주가입니다. 적정 주가를 알아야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부채 비율이 되겠습니다. 자, 부채 비율 당연히 재무제표를 통해서 부채가 낮은 종목들을 선택해야 되는 거 기본 중에 기본이 되겠죠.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 반드시 체크해 놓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유통 물량이 되겠습니다. 유통 물량을 알고 있어야 하단에 있는 거래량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유통 물량도 어떻게 보는지 모르시고 부채 비율 기준도 얼마가 인지 모르시고 적정 주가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께는 제가 여러분들 매매하지 마시고 일단은 공부 먼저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네이버 카페 링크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총 이십일 강으로 기초 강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 강의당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영상입니다. 모든 것이 다 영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출근하실 때, 퇴근하실 때, 그리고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씩만 보셔도요. 기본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충분히 학습이 진행이 되실 수가 있고요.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 추세, 그리고 거래량, 적정 주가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알고서 매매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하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무료 강의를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이칠삼공 육일오육 번입니다. 이칠삼공 육일오육 번으로 참여라고 신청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무료방이죠. 무료방 링크와 그리고 네이버 카페 링크를 함께 여러분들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칠삼공 육일오육 지금 바로 문자로 신청 넣어주시면 어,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건데요. 보너스 종목 우리 시선 에이아이 수익을 냈기 때문에 단기 삼십 퍼센트짜리 보너스 종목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요. 요 매매 기법과 함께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너스 종목하고 매매 기법, 세력들이 사용하는 매매 기법을 약속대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매매 기법은 제가 전자책으로 판매하려고 했던 매매 패턴이니까 어, 일정 기간만 공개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로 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래요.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브리핑 올려드리죠. 아이고. 자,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브리핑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방에 오셔서 이렇게, 어, 이렇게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수익들을 내시고, 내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아침에 여러분들께 제가 공개해드리는, 여기에다 이렇게 딱 공개해드려요. 종목. 어, 이렇게 종목 공개해드립니다. 그러면 이 중에서 한 가지를 언제 한다? 오전 생방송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전 생방송에 이 중에서 한 종목을 바로 공략을 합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고요. 자, 두 번째는 야, 수익 인증이에요. 수익 인증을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거든요. 여기에 올라가 있는 거 단 하나라도 거짓이 있으면 십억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거요, 이런 거요. 이거 하나라도 작업을 했거나 또는 어 뭐 직원이나 알바가 있어서 바람잡이가 있다? 십억 드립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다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신 거다. 자, 그러면 어떤 거냐? 하단의 침수 구간에서 매수하고요. 상단의 화살표에서 화살표가 뜨게 되면 홀딩하고 바로 단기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의 분할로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절반 남겨놓고 절반으로 제가 정해드린 목표가 따라가시는 거예요. 단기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수익 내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절반만 먼저 매도, 분할로 매도하고 나머지 절반을 홀딩했다가 제가 정해드리는 목표가까지 따라가시면 되시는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자, 해서 예를 들어서 케이프였어요. 요런 자리입니다. 제 차트를 보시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죠. 아래 하단에. 그죠? 요 차트를 가져다가 여러분들이 똑같이 설정을 해 놓으시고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위에 칸, 아래 칸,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가 매수 자리예요. 아시겠죠? 동시에 물찬 자리, 이렇게 동시에 물찬 자리가 매수 자리, 매수하고 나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제가 정해드리는 목표가 따라가시는 거예요. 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이 차야 돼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차야 됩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씨큐센, 우리가 공략한 자리가 요런 자리들이란 말이에요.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 차 있는 데에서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혼자 물 찬 자리에서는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도 자리 나왔었죠. 이렇게. 그죠? 위에 칸, 아래 칸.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 물찬 자리에서 매수. 물찬 자리에서 매수. 아시겠죠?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 홀딩하는 겁니다. 자, 한 번, 한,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이미지스였어요. 자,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혼자 물찬 자리 매수하는 거 아니고 두 군데가 동시에 이렇게 물이 차야 돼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화살표 뜨죠? 여기 화살표 있어요.
화살표 뜨면은 무조건 홀딩이라 그랬습니다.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나머지 물량 목표가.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나머지 물량 목표가. 아시겠죠? 요렇게 대응하시는 거예요. 요 방법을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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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파일 보내드리거든요. 요 파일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피디에프로 보내드립니다. 아, 원본은 여러분들이 수정하실 것 같아서 안 되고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리니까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똑같이 설정하시고 나서 이 방에서 제가, 어, 종목 찝어드리면 그 자리 확인하시고 매수하시잖아요. 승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필요하신 분들 이칠삼영에 육이오육 번이에요. 이 번호로, 이 번호로 참여, 보너스 말고요. 참여라고 해주셔야지 보내드려요. 참여. 참여라고 남겨주셔야지 제가 매매 기법을 보내드립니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피디에프 파일 요거 있죠? 요, 요 자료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굉장히 승률이 높고 정말 세력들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너스 종목하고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이칠삼영에 육이오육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일정 시간만 공개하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